사실 나는 현실에 불만족해서 꿈을 택했던 것 같아. 꿈에선 난 그 어떤 것도 될 수 있었고, 그 어떤 것도 해낼 수 있었어. 그래서 꿈을 현실보다 더 좋아했던 거야. 문득 잠깐 착각을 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. 사실 나는 꿈이 현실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해서 꿈속 세계를 좋아했던 게 아니야. 꿈속에 있는 동안은 현실의 모든 걸 잊을 수 있었던 거라 좋았던 거야. 나는 날 믿고 꿈상점을 방문해준 손님들에게 위선을 행했던 것뿐이었어. 허상으로 가득 찬 거짓된 세계를 꿈이라는 허울로 포장했던 것뿐이야. 정말 모든 게 부끄러워져. 숨고 싶어. 구원자님, 나는 이미 망가져버린 상태였을까? 정말 아니야? 구원자님은 지금의 내가 이상하다 생각하지 않아? 역시 대답을 못하는구나. 나는 현실로 돌아갈 수 없을 것 같아. 돌아가 봐야 잘못된 꿈을 팔겠지. 의미 없는 일들을 반복할 거야. 괴로워. 더는 불편한 마음인 채로 눈 뜨고 싶지 않아.
나야, 괴로워하지 마라, 뀨. 나랑 다른 꿈을 꾸자, 뀨.
싸울 필요 없어. 맥도, 구원자님도. 우리 아무런 다툼도 할 필요 없잖아? 그냥 이대로 잠들자. 구원자님도 현실이 괴로웠잖아. 우리 이 세계를 구하는 일이 힘들었던 거잖아. 그래서 악몽에 시달리고 잠 못 이뤘다는 거 다 알아. 알고 있었어. 구원자님, 깨어봐야 힘들 현실이잖아. 악몽보다 더 악몽 같은 현실을 견디지 말자. 이대로 나와 영원한 꿈속으로 이곳에 같이 머무는 거야. 괴로운 건 모두 잊는 거야. 이 꿈에서 영원히. <laughs>